안녕하세요.
예.
아유, 뜨거운 온도가 지금 한 몇 도 정도 됩니까?
이거, 이거요.
예.
아, 한 300도 안 되구나.
아, 굉장하십니다. 지금 가까이 가서 촬영하고 싶어도 너무 뜨거운 열기로 지금 잘 앞에 다가갈 수가 없는데요. 저 마카라는 건 뭐예요?
어디요?
불 빼는데 앞에 마카하는 거 저거 뭐예요?
아, 이거, 이거,
예. 예, 예. 위에 거. 돌처럼 생긴 거 저거 뭐예요?
이거 말인가.
예.
이거는 백돌,
아, 무슨 벽돌이에요?
백돌,
아, 그렇습니까?
명가 백돌.
근데 이 불은 이렇게 해서 숯을 넣고 얼마 만에 빼시는 거예요?
이거요.
예.
아, 정확하게, 몇 시간 이게 100시간, 100시간 넘어.
100시간, 예. 100시간 넘으면 그러면 100 뭐 10시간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, 그지? 예,
120시간 다 할 수도 있고, 보통 100시간 넘어.
예. 그럼 나무 용량에 따라 틀립니까, 조금씩?
그렇죠.
아, 그렇군요.
용량이 한 줌, 한 음료 보면은 150도.
예. 불이 너무너무 불이 가고 싶은데 옆에 안 뜨거우세요?
시원하지 뭐.
시원해요? 옛날 어른들이 목욕탕 가면은 시원하다 하시는데 저도 나이를 한 살 먹다 보니 그런 걸 조금 느끼는데 거부라고 이분은 좀 틀린 것 같은데요.
들리지?
쬐고 나면 뭐 가뿐하다 이 뜻입니까?
그렇죠.
아, 네. 너무너무 좋아 보이네요. 감사합니다.